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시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보신 것처럼 반반 웜쿨 메이크업인데요. 제가 예전에 모 브랜드에서 근무할 때 메이크업 받으러 오시는 고객분들이 personal color를 굉장히 많이 얘기하셨어요. 그때가 한 사 년, 오 년 전이라서 personal color를 진단받고 아예 제품명을 적어오시더라고요. 립은 뭐 쓰래요? 혹은 블러셔는 이 컬러만 쓰래요? 아예 적어진 종이를 들고 오셔서 발라보지도 않고 이거 주세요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메이크업 받으시는 분들도 브릭 컬러 되게 좋아했는데 personal 받아보고 이 컬러 worst라고 해서 다 버렸어요. 웜 톤이라고 핑크가 안 받는다고 해서 못 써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저는 아니에요 고객님, personal 컬러는 참고하면 좋을 진단일 뿐이에요 라고 말했고, 절대적인 게 아니고 너무나 주관적이기 때문에 personal color를 받는 곳마다 다르게 말해줄 수 있거든요. 저는 오 년 전에 personal color 진단에서 봄 warm을 진단받았는데요. 헤어 컬러나 액세서리 혹은 렌즈나 옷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 반은 warm, 반은 cool tone으로 해볼게요. 각각 어떤 컬러 조합으로 메이크업 하는지 잘 보시고 어떤 쪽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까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색조 메이크업 하기 전에 피부 커버까지 맞춰준 상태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tone change 메이크업 할 때는 피부를 완벽하게 커버를 해줘야 내가 올리고 싶은 색상이 예쁘게 잘 올라와요. 렌즈도 한쪽은 gray, 한쪽은 brown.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렌즈들로 맞춰줬어요. 섀도우 하기 전에 눈썹도 warm cool 반반으로 그려줄 건데요. 오른쪽 warm tone은 베네피트의 삼 번 brow 컬러 사용해줄 거고요. 왼쪽 cool tone 컬러는 아나스타샤의 에보니 컬러 그려줄게요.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졌으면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요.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오늘 이 제품들 사용할 거예요. 데이지크 신상인데 진짜 예쁘죠? 톤이 나뉘어져 나왔어요. 이쪽이 cool tone, 이쪽이 warm tone. 완전 다 all 무펄로 나왔거든요. 데이지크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all 무펄 팔레트는. 제일 좋아하는 팔레트 맛집 중에 하나거든요. 데이지크가. 섀도우 팔레트만 warm cool로 나온 게 아니라 블러셔 팔레트까지 warm cool로 같이 나왔어요. 이따 블러셔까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warm 팔레트부터 보여드릴게요. warm blending 팔레트는 부드럽고 무드 있는 톤이고 너무 붉거나 노랗지 않아서 daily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밝은 베이지부터 deep한 아이라인 컬러까지 적당히 구성되어서 mix하기 편하다고 느껴지죠.
쿨 블렌딩 팔레트는 다른 쿨 톤 팔레트보다 햇빛이 적어서 탁하다는 느낌이 비교적 덜하고요. 살짝의 흰기가 돌면서 맑고 화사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쿨 팔레트도 베이스부터 미디엄, 딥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초보자도 사용하기 쉬운 적절한 컬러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예전에도 한번 웜쿨 메이크업 했던 것 같은데 그때처럼 웜, 쿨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오늘은 실전에 활용하기 좋도록 은은하게 색감 활용해 볼게요. 먼저 웜 팔레트의 두 번째 컬러, 오른쪽 웜 톤 구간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쿨 팔레트는 이 컬러 베이스로 써줄 거예요. 이 가루 입자가 되게 고와서 밀착력도 진짜 좋고 레이어링하기 편해서 얼룩 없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첫 번째 음영으로 은은한 음영을 먼저 표현해주고 두 번째 음영 컬러는 여섯 번째 컬러 사용해줄게요. 블렌딩이 부드럽게 되도록 쌍꺼풀 안쪽에 펴발라줄 거예요. 언더는 이렇게 뒤쪽만 발라주고요. 쿨 톤 미디움은 이 컬러 사용해줄 거예요. 미디움 컬러는 위쪽으로 너무 넘어오지 않도록 위에 한번 다시 덮어주고요. 똑같이 언더 뒤쪽 이렇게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삼각존 밑부분 내려주는 데 사용할 거예요. 쿨은 이 컬러로. 이 밝은색 컬러로 애교살 만들어줄 건데 그 전에 그림자 쉐딩으로 한번 줄게요. 웜 톤 쉐딩은 투쿨포스쿨의 모던 컬러 사용해줄 거예요. 콧대 쉐딩도 살짝 같이 주고 얼굴도 같이 외곽 부분 깎아줄게요. 이 쉐딩 컬러는 쿨 웜을 많이 타지 않아서 왼쪽에도 모던 컬러 사용해줄 거예요. 그리고 왼쪽 콧대에는 아멜리의 스텝 베이지 마카롱 그레이예요. 여기 콧대는 최대한 붉은기 노란기를 빼주기 위해서 그리고 쿨 쪽 애교살은 팔레트의 컬러로 그림자 만들어주고요. 웜 톤 첫 번째 컬러로 애교살 볼륨을 줄게요. 진짜 음영부터 다양하게 다 사용하죠. 그리고 쿨 톤 첫 번째 컬러로 똑같이 눈 밑 볼륨감 줄게요. 지금 바르는 위치나 바르는 방법을 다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웜 톤 쪽 아이라인 데이지크의 슬림 젤 아이라이너 브라운이에요. 라이너는 데일리로 오늘 은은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꼬리 쪽 조금이랑 점막 쪽만 채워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의 제일 마지막 딥한 아이라이너 컬러로 스머징을 해줄 거예요.
쿨 톤 쪽 똑같이 아이라인 빼줄 건데 이쪽은 블랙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쿨 톤 쪽도 똑같이 아이라인 딥한 컬러로 그려줄게요. 똑같이 스머징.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되고요. 이제 뷰러하고 마스카라까지 해줄게요. 오른쪽 초코 브라운으로 먼저 마스카라 해줄게요. 웜 톤은 브라운으로. 브라운이나 오렌지 계열로 섀도우 했을 때는 마스카라 무조건 브라운 쓰거든요. 전체적인 조합이 따뜻해 보이는 게 통일이 되면서 예뻐요, 분위기가. 이렇게 가닥도 예쁘게 잡아줘 가면서 그리고 왼쪽은 블랙 사용해줄 거예요. 마스카라가 눈화장의 마무리잖아요. 이쪽은 블랙이라서 확실히 해주면 또렷해지는 느낌이 확 들 거예요. 데일리한 느낌을 살리려고 이렇게 언더는 생략해줬고 마스카라 하니까 정말 웜 쿨의 차이가 확 보이지 않나요? 블러셔도 한번 발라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러셔도 이렇게 웜 쿨로 나뉘어져 나왔는데요. 이쪽이 웜 톤이고 이쪽이 쿨 톤이에요. 컬러가 다 튀지 않고 예쁜 조합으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부드럽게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오른쪽에 웜 블렌딩 팔레트부터 사용해서 블러셔 해줄게요. 이 위에 두 가지는 살짝 뽀얗고 밑에 두 가지는 조금 더 부드러운 톤인데 밑에 컬러를 사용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두 개 섞어줄게요. 바깥쪽부터 부드럽게 감싸지도록. 그리고 쿨 블러셔 팔레트는 요 뒤쪽은 살짝 라벤더빛이 많이 도는데 라벤더보다 오늘 약간 베이비 핑크 같은 색깔을 내주고 싶거든요. 요거 써줄게요. 좀 더 화사하고 깨끗한 피부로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라벤더 컬러를 써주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웜 쿨 나누어서 발라줬고요. 이제 입술도 발라줘야겠죠? 쿠션으로 입술 커버를 먼저 한번 해줄게요. 웜 톤 쪽 립부터 발라볼게요. 데이지크의 크림 샌드라는 컬러고 이렇게 부드러운 복숭아 살구 같은 색상이에요. 촉촉한 립이라서 전체적으로 입술이 도톰해 보이도록 발라줄게요. 베이스 컬러로 쓰기 진짜 예쁜 컬러죠. 웜 톤 립 이렇게 발라주고요. 안쪽에는 브릭 로즈라는 색상이고 이런 브릭 오렌지 같은 레드 색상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섞이게 해줄게요. 그리고 쿨 톤 쪽은 로즈힙이라는 베이스 컬러인데요. 정말 예쁜 복숭아빛 핑크죠? 튀지 않는 색상이라 이것도 베이스로 써줄게요. 여리여리한 핑크예요. 오른쪽이랑 섞이지 않도록 잘 토닥토닥 해가면서 바를 거예요. 그리고 쿨 톤 쪽은 블루밍 레드라는 컬러고 살짝 핑크 마젠타빛 컬러가 들어간 레드 컬러예요. 안쪽에 써줄게요.
자, 이렇게 줬더니 웜쿨 메이크업이 비슷한 무드로 완성이 되었죠? 나머지 한번 세팅하고 와볼게요. 오늘 이렇게 해서 웜, 쿨 반반으로 비교해봤는데요. 한 얼굴에 몰아서 비교해보니까 확 차이가 나죠? 이제 봄이니까 소프트한 느낌으로 발라줬더니 두 쪽 다 뽀송하고 화사한 느낌으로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액세서리도 각각 다른 컬러로 매치해줬는데 어떤가요? 렌즈나 메이크업 제품들을 어떻게 조합하는지에 따라서 정말 다른 이미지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나한테 어울리는 색조가 뭔지 아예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퍼스널 컬러를 진단받고 참고를 하시면 좋지만 worst를 피하기 위해서 참고사항일 뿐이지 너무 퍼스널 컬러를 맹신할 필요는 없다고 알려주고 싶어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는 어떤 톤 같나요? 오늘 사용한 이 섀도우 팔레트는 사월 일일부터 전국 올리브영 매장에서 선 런칭 되었으니까요. 여러분이 직접 가서 발색해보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선 런칭 기념 프로모션으로 팔레트랑 브러쉬까지 같이 get할 수 있는 기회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워낙 색조 맛집이라서 데이지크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정말 통장 만들어주는 예쁜 아이템들 많이 발견하실 거예요. 제가 항상 그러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톤과 안 맞아서 안 쓰는 화장품이 있다면 조합을 생각하면서 메이크업 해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 어쩌면 서랍 속 처박템이 인생템이 될 수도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안녕.